찾았다. 가보자. 아니, 상대 top 민재 선생님인데요? 민재 선생님 아트록스 처음 만나봐. 아, 민재 선생님 아트록스 라인전 한번 잘해보자. 민재쌤과의 라인전이라. 오. 초반에는 근데 렝가가 좀 할만한데 아트록스가 갈라진 하늘 뜨면은 좀 힘들더라고요. 요새 아트 체급이 진짜 높아서 그거만 약간 상대할 때 좀 조심하면 돼. 갈라진 하늘 뜨기 전에 이득을 많이 봐라. 이게 포인트입니다. 따끔한데? 지금 약간 포션 좀 늦게 먹자 이거. 스킬만 계속 넣어주고. 킬각이긴 해요. 와, 각을 잘 보셨다. <laughs> 쉽지 않네. 자, 이제 아마 치감칼을 사오시려나? 치감칼 사오시면은? 나도 치감칼 따라가야 돼. 어쩔 수 없어. 라인 좋아가지고 근데 막 그렇게 나쁘진 않다. 와우. <laughs> 아니, 스킬 맞추는 게 좀 다르시긴 하다 확실히. 6레벨이 찍힌 아트록스라 쉽지 않은데요? 오, 왜 그러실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놀랐잖아. 아이고? 나 이러면 좀 속상한데? top에서 갱 울려줬는데 밑에서 질 때가 진짜 제일 속상하긴 해요. 아니, 민재 선생님하고 템이 자꾸 겹치는데 이거 뭐야? 템이 너무 똑같은데요? 근데 상대팀 오레이디라 이거 천천히 해보자. 할만해. 잠깐만, top도 벨베스야? 나 무서워. 아니, 벨베스야. 이게 도대체 무슨 짓이니? 가자. 할만하지 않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얼려. 풀이 있을 텐데 아트도. 아, 제발. 오케이, 최선이긴 했어. 쉽지가 않네요. 쉽지가 않아. <laughs> 이 몰락검이 뜬 이렐리아가 여기서 왜 나와? 아니, 벨베스야 또 top이야? 궁극기 없을 때는 좀 사리자.
평타 평타 평타. 이렇게 진심으로 싸우신다고요? 오케이. 와, 민재씨 매드무비에 나올 뻔했다. 내 보는 각이 진짜 다른 아트록스하고는 너무 다른데요? 아, 아니 아니 세상이 날 억까한다니까? 아니 원딜 특패가 여기 있냐? 뭐임? 아니 그냥 세상이 날 억까해. 억까도 잘 견뎌봅시다. 내가 견디는 만큼 우리 팀이 잘해주겠지? 어? 한 번 더? 갈까? 시감이 있어서 잡을만은 하긴 해. 나이스. 나 간다. 버텨봐. 이렇긴 한데. 아, 점프가 안 돼 이게? 사거리가 조금 부족했나 보다. 아이고, 가야돼. 얘들아. 에? 이렐리아 피가 안 나는데요? 버그인가? <laughs> 아니, 이렐리아가 피가 안 달아. GG. 까비요. 아깝다. 다음 판 이기죠 뭐. 까비. 민재님한테 친추 슬쩍 넣어봤는데 받아주셨네. 다른 챔들 그렇게 하면 킬각 잡히던데 당황했습니다. 재밌었어요. <laughs> 훈훈하네요, 훈훈해. 다음 판 가자. 가보자. 이번 판 상대는 문도네요, 문도. 문도 상대로는 착취가 맞는 것 같아. 착취 렝가 한 판 가겠습니다. 와드 하면은 와드 지워주고. 약간 근데 탱렝가 쪽이 할 거면은 거드라 쪽도 좀 괜찮은 것 같아. 어차피 착취 렝가를 할 거니까 딜교 해주고. 다음번에 잘하면 킬각 낼만도 하겠다. QQQ 콤보로. 역시 QQQ 콤보는 문도 박사도 잡아? 근데 탱탱 뜨면은 못 잡긴 해요 이제. 그 전에 이렇게 잡아둬야 돼. 아, 근데 이거 그냥 집 안 갈게요. 좀 딜교환 좀 더 해주고.
오케이, 이게 되네. <laughs> 착취 렝가 조금 히트일지도? 티아메 사가려고 좀 집 안 간 거였는데 좋았습니다. 나 갈 수 있긴 해. 어? 그 정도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누구세요? <laughs> 이거 유충 같이 먹어줄게요. 아마 다음에 점화 돌아야 잡을만 할 거야. 문도 박사가 이제 절대 안 싸워주죠? 아마 뒤에서 Q만 날릴 거야. 그거를 WW로 잘 막아야 돼요. 특히 저런 대포 같은 거 먹을 때
제압되었습니다.
절대 못 먹게 해.
아군이 당했.
피했다. 오, 맛있고. 옆에 근데 이거 브랜드 와서 빠질게요. 그냥 빠지는 느낌으로. 브랜드가 우리 정글 들어왔다는데? 한번 가볼까? 점프 됐는데 싸워볼래? 들어가시고. 아까 문도 궁도 빠져가지고 괜찮긴 해요. 여기까지 먹자. 이렇게 유충까지 먹어주는 top. 이러면 집가서 거드라까지. 잘 나왔다. 11분 거드라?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 아쿠샹 갈고리 빠진 거 봤죠? 이런 거 그냥 바로 궁 켜. 갈고리 빠졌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갈고리 빠지면 죽는 거야. 이게 착취 렝가라고 딜이 막 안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조금 더 단단할 뿐이지. 이코 뭘 가야 될까? 얼건 아니면 트포인데 얼건 쪽이 좀 좋아 보인다. 어? 어이구? 지금 반갑고 노플이긴 한데 되나?
막을 수
나이스. 좋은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우. 묶어놓긴 했는데. 그렇지. 잡은 것 같고. 밑에 쪽 볼게요. 잡았고. 뭐야, 애들이 그냥 다 사르르 녹는데? 이러고 이제 3코어는 비사지로 가는 거죠. 맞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잡긴 했어. 묶어주고. 나 좀 단단하긴 해? 이러고 내가 top 막으러 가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희 top이 불나고 있어서. 멈춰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막았고. 간주. 오우, 브랜드 짱 세긴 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맞아줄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이고, 문도가 쓰러지질 않아.
제압되었습니다.
살려주세요. 어떻게 살긴 했네. 아, 역시 후반에 문도 박사가 좀 좋아, 챔피언이. 잠깐만, 이건 아닌데? 예? 이걸 져? 까비. GG. 자자자. 크산테 상대고요. 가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크산테 상대로는 치속이 맞아. 평타, 평타. 여기까지. 근처에 마침 저희 정글이 있거든요. 저희 정글이랑 맞춰서 미니언 맞춰가지고 갈게요. 어? 그렇지. 깔끔한데? 크산테가 유체가 빠져가지고 잡을만 하긴 해요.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유체화가 빠졌으면 죽어야지. 라인도 너무 좋아가지고 크산테 오열이다 진짜. 지금 어? 자신 있는 거야? 깔끔하지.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이러면 top 좀 기분 좋은데? 몰라껌 rengar로 한 판 갈게요. 지금 여기까지. 다음번에 킬각? 아, 크산테가 꿀열매 먹고 왔구나. 그래도 이겨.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타, 평타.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꺼비. 텔타 같구나. 아니, 산테야. 평타. 뭐야? 아니요? <laughs> 어?
잡아주고. 3타. 아, 킨드레드 3타에 한 번에 죽네요. 아, 이거 치명타 터졌어. 아깝다. W 썼으면은 3타에 안 죽었으면 다 잡았겠다. 이 몰락검이 뜬 렝가는? 굉장히 세다. 어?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앨리스 형. 그렇지. 여기까지 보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나 빼든데, 나 빼대? 어? 자신 있는 거야?
적이 전장의 화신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위험했다. 역시 그 긴 거. 진짜 질 뻔했는데요? 근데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 bottom 형들이 좀 많이 힘들어하는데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펠리오스 704야.
제압되었습니다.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몰락검.
적은 전설적입니다.
와, 다행이다. 좋은데요 이러면? 요충도 6개라 금방 밀 것 같다 이것도. 킨드레드가 뛰고 있긴 한데
파괴했습니다.
이쪽으로 빠져볼게요. 시야의 마술사? 요런 느낌. 이러면 진짜 이득이다. 이거 솔직히 말하면 나 사이드 막을 사람이 없어. 얘들이 날 막으러 안 오네? 이러면 그냥 쭉 미는 거지 뭐. 안 막아? 나 그냥 민다. 유충 6개 렝가.
파괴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왜 이렇게 화가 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까지 와? 가볼까요?
삶의 마지막은 음미해라.
오케이. 캔두 궁도 싸게 뺐다. 와, 아펠은 좀 아닌데? 제가 제압골드라 죽으면 안 되긴 해요. 이번에 마지막 한타거든요? 어? 라고 하자마자 이렇게 된다고? 잡을 수 있나? 나 망자의 갑옷인데. 몰라, 지구 끝까지 가, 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발요! 안 돼. <laughs>
전장의 화신.